안녕하세요. 헝그리앱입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아, 민망하네. 네. 네, 지금 제가 문파문파 뽑기를 참 좋아합니다. 오늘 그래서, 네.
저도요.
원보를 충전을 했어요. 9,000 원보가 있는데 사실, 네. 첫 충전하면은 3배 돼가지고 다시 3,000 원보 했는데 9,200 된 거고요.
화끈한 게임.
오늘은 저는 밀레니아고요. 그리고 GTAO님이랑 새로 오신 주름이님이라고 계신데 그분 오늘 이렇게 해서 세 분이서 뽑기 영상 뽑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주름이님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먼저 시작하세요.
네,
이거 해가지고 일단은 처음에 10번씩 뽑을 거거든요. 네, 고급 뽑기 10번.
뽑겠습니다.
네.
음?
갑!
오, 갑. 네.
야, 처음부터 갑.
네, 나쁘지 않아요.
갑이네.
갑입니다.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아.
처음부터 갑. 아, 에이.
주지야. 어디 이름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아마 막 무협소설 같은 데 나왔던 애들이 있어가지고
아, 뭐야. <laughs>
원래 이런 거예요.
갑, 갑, 갑. 아, 뭐야.
음.
웬 사명대사가.
되게 막, 예, 키우고 싶게 생겼네요.
오, 갑.
오,
이름이 허죽이에요, 허죽.
뭐야, 이거.
다 대머리가 많이 나오네요.
음.
저의 미래를 암시하는 건가요?
네.
조심해야죠. 젊어서부터 관리를 해야 돼요, 이제.
아, 이름 멋있네요.
음.
이름만 멋있으면 뭐하죠?
이름값만 높았다?
이름이라도 멋있어야죠. 갑! 네.
아!
그렇죠.
뭐,
6210이니까 3번 더 하면 되겠네요.
네, 갑. 아, 이 삼형제 아니네? 달마네?
이 아저씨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그떤 같은 계열 아닌가?
네.
바라든가.
눈썹이 짧아졌는데요.
음.
갑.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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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오, 오,
공주예요, 공주.
좋아 보이는데요?
오.
와, 이거 좋아 보이는데?
네, 얘 좋아요.
나이스.
공주다.
내공이 출중하다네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